잘 먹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5월이 된 지 좀 되었는데 이번 달에 4월 가계부를 적어보려고 합니다. 제가 저번에 그 파란색 화면으로 아이패드를 썼었는데 알고 보니까 제가 필름을 안 뜯어서 그런 것 같더라고요. 4월 가계부도 시작합니다. 네. 주거, 통신 비용 있습니다. 항상 28만 원 정도 나오고요. 똑같죠? 집세랑 뭐 인터넷, 핸드폰비를 합한 비용입니다. 그리고 대출 비용이 16만 원. 그리고 경조사비 10만 원. 식사 비용 8만 원. 네, 제가 주로 사람들 만나서 밥 사 먹고 그런 비용이 좀 있었던 것 같고, 그다음에 생활 비용. 주로 이제 마트 가서 장 본 거 7만 원. 그리고 부모님 6만 원. 네, 찾아보니까 이게 뭔가 찾아보니까 이것도 뭔가 주문해달라고 하고 제가 돈을 따로 받았습니다. 네, 그리고 카페 간식 비용 4만 원. 왜 이렇게 많이 썼을까요? 그리고 의복, 미용. 제가 이 항목이 거의 매달 없긴 한데 4만 원 나왔거든요. 제가 뭐 했었냐면 좀 러닝을 요즘 관심 있게 하고 있어서 러닝화를 네, 구입을 했습니다. 아보카도인가요? 러닝화를 구입을 했고 한 36,000원짜리? 산 걸 되게 가벼운 신발이 없어서 그걸 구입을 했어요. 그리고 의료 건강, 네, 생리통약을 샀어요. TMI. 캬캬캬. 이건 4월도 많이 아껴 썼죠? 진짜 별로 안 썼죠? 5월에 좀 많이, 엄청 많이 썼습니다. 일단 4월 내역은, 4월 가계부는 이렇습니다. 그럼 안녕.